하야방송 뉴스입니다. 구로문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성규 장로가 신앙 간증과 함께 성경의 창조 목적과 이루심에 대한 깊은 의미를 이해하기 쉽게 써내려간 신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생 경영이 발간됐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 서울시 종로구 소재 크리스천 언론인협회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가진 김성규 장로는 출간한 책을 소개하며 특별히 책의 제목으로 인생 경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 사람을 창조하고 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지만 그 영광이 어떤 그 억압적이나 그런 그 또 동물처럼 본능적으로 여러 이제 영광을 받으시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영광을 원하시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되 진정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사람으로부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제 이걸 원하셨던 거죠.
그는 인생 경영은 곧 마음 경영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고 영광 받으시길 원하지만 그 영광이 억압적으로 받으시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자원하는 마음으로 받길 원하신다며 진정한 영광, 영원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사람의 마음을 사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창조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람을 마음을 사야 되는 이런 그 아주 놀라운 그 섭리를 허락을 하신 거죠. 어, 사람의 마음을 산다는 게 어, 그냥 사지는 게 아니고 가장 극적인 상황에서 어, 야 이제 가장 효과적인 그런 그 어, 마음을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어, 저 뭐 넉넉한데 어, 그 뭐 자금을 대준다, 전혀 사업가니까 자금을 대준다 해도 그렇게 그, 그 고마움을 모르죠, 사실은. 그러나 부도 상황에서 정말 어쩔 수 없는, 자기로서는 뭐 어쩔 수 없는, 이제 끝이다 이럴 때 이제 누군가가 어, 자금을 대준다든가 어떤 구원의 손길이 올 때 그때야 이제 뭐 정말 감동이죠. 그 새김이 결국은 그 도우심에 대한 그 어, 감사가 어, 영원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어, 어떠한 그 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그 사랑을 잊지 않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따를 수 있는 그 길이 무언가? 예, 그것이 결국은 예, 사람의 마음을 사는 거라는 거예요.
이러한 깨달음은 실제로 김성규 장로는 그동안 사업의 어려움과 육체의 질병 등의 고난과 연단을 통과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얻으면서입니다.
정말 죄악 가운데 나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죄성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만약 그가 깊은 환난과 시련을 겪지 않았다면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에 빠져 있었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래서 구원자를 감당하지 아니하고 이런 그 심령의 사람들에게 믿음이 전파되고 그들이
힘들 때일수록 성령의 도우심에 의지함으로 인본주의 신앙에서 신본주의 신앙으로 확실히 거듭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려운 가운데 그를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깨달음과 간증이 바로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면 어 이제 그 지금까지 말씀하시는 네 가지를
또한 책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생 경영은 성경의 두 흐름, 곧 에덴의 두 나무와 두 사람, 하나님의 말씀과 사탄의 미혹, 순종과 불순종, 성과 악, 죄와 의, 심판과 구원 등 상반적이면서도 유기적인 관계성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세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살과 가시덤불과 그러니까 우리 우리에는 지금 현재 네 가지의 심령이 있잖아요. 그때에 어 이렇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받으셨을 때에
일 단계는 천지와 만물의 이루심, 이 단계는 새 언약을 십자가에서 이루심, 삼 단계는 새 언약을 통한 구원의 목적과 섭리라며 이러한 과정을 거쳐 새 일을 창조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소개합니다.
직분의 구원을 받게 된다. 이게 구원의 섭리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어, 섭리라고 하는 특별히라고 하는 놀라운 섭리가 있는 거예요.
또한 책에서 강조하는 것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 명목상 크리스천, 선데이 크리스천에서 순교자의 반열에 오르는 진정한 크리스천이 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특히 최근 진화론, 종교다원주의, 동성애 차별금지법, 이슬람의 확산 등 타락한 인류의 영적 쓰나미가 너무 빠르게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성령과 말씀으로 깨어있길 바란다며 그리스도의 은혜의 능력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 것을 당부하며 기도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결국 응답받음으로 은혜의 은혜를 깨닫고 그렇게 해서 어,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된다. 그러니까 율법도 주셨지만.
한편 총신대학교와 대신대학교 총장을 역임한 정성구 박사는 추천사를 통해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저런 기독교 운동도 많고 여러 잡다한 이론도 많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귀 기울여야 할 것이란 메시지를 얻게 되었다며 모든 이들에게 일독을 권했습니다. 구로몬교회 조민선 담임 목사도 성도들의 신앙 여정의 빛을 비추어주는 귀한 책이라며 특히 이 책이 감동이 되는 것은 성공 스토리가 아닌 실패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값진 진주와 같은 진리의 말씀이 담겨있기 때문이라며 추천했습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의 조신규 기자였습니다.